하휴, 다행히 도착한 것 같네. 얘들아, 괜찮아? 뜨거핑, 나 밟지 마. 미안해, 뜨거. 아, 뜨거핑, 나 삐졌어, 삐찜. 아, 미안해. 이따 내가 사탕 줄게. 봐주도록 할게. 얘들아, 괜찮아? 일어나. 후, 드디어 제가 도착한 것 같네. 으이구, 아유. 저 미스틱 타임머신에서 정말 정말 순간이동하는데 정말 힘들었다고. 맞아. 심지어 난 샌드핑한테 밟히기까지 했다니까. 아, 미안, 미안. 어이구. 아무튼 행운핑, 어? 맞아. 근데 어디 있는 거지? 얘들아, 이것 좀 봐. 뭔데? 이거. 퐁당핑, 이거. 퐁당핑 열쇠야, 뜨거. 뭐야? 그럼 설마 퐁당핑도 여기에 있다가 사라진 거야? 그런가 봐. 여러분, 지금부터 제 말 잘 들으세요. 으아! 열쇠 말한다! 으아! 귀신, 귀신, 귀신! 아야, 뜨거핑 벌써 잊었어? 어? 열쇠핑들은 도움이 필요할 때만 저렇게 말을 하면서 위치 알려주잖아. 아, 그렇구나. 하하, 너무 놀랐네. 그건 그렇고 열쇠야, 뭘 들으면 되는데? 지금부터 빨리핑과 퐁당핑이 어딘지 알려드릴게요. 빨리핑과 퐁당핑은 지금 바다 괴물한테 잡혀있어요. 바다 괴물의 기지로 가면 되는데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바다 괴물의 공격에 위험이 될 수도 있으니 보호막을 입혀주겠습니다. 어? 왠지 새로운 기분이 드는데? 지금부터 서둘러야 해요. 안 그럼 빨리핑과 퐁당핑이 위험해요. 그럼 우리 모두 힘을 합치자! 예! 그리고 빨리핑과 퐁당핑은 아우! 으아! 아야, 아우, 아파, 퐁당. 어? 빨리핑, 괜찮아, 퐁당? 나 괜찮아. 너는? 나도 괜찮아, 퐁당. 퐁당핑, 여긴 어디지, 빨리? 모르겠어. 왜? 모르겠어. 분명 내가 올라가다 실타래에 묶였는데 네가 내 구해주다가 이상한 목소리로 우리가 여기 끌려왔단 말이지. 설마, 설마? 바다 마녀? 에이, 설마. 에이, 그런 거 없다. 없어. 소문이야, 소문. 아니야, 실제일 수도 있어. 바다 마녀는 혼자 있는 티니핑들을 잡아간대. 퐁당핑이 말하려고 했던 중간에 말이 무엇인지 댓글로 맞춰보세요. 정말 그럼 무서운데. 그래서 나타나는 건 아니겠지? 기다려봐, 빨리핑. 어디선가 나타날지 몰라. 용케도 알아차렸네. 어? 이 목소리 설마. 으아! 진짜 바다 괴물이야, 퐁당! 엄마야. 빨리핑, 걱정 마. 내가 지켜줄 거니까. 너희 나한테 잡혀왔는데 그렇게까지 탈출할 생각을 하다니. 어서 우리 내보내줘. 그건 안 돼. 내가 너희 요리할 거거든. 뭐? 야, 퐁당핑, 나 너무 무서운데. 어쩌지? 도망가려고 해도 소용없어. 빨리핑, 일단 도망가자. 내 손 잡고. 자, 도망가자. 어디? 너희 나한테 근데 도망치려고 해도 소용없어. 왜냐면 내가 도망칠 수 없다고 했지. 빨리핑, 정신 차려. 퐁당핑. 어? 뭐야? 왜 점점 엉키지? 뭐야? 잠깐! 여러분, 빨리핑과 퐁당핑 위치가 바뀐 것 같다고요? 아, 그게 이거 끈으로 묶어보려고 했는데 제대로 안 돼갖고 퐁당핑을 뒤로 했어요. 이해해주세요. 안 돼. 흐. 그건 너희 힘으로 풀 수 있는 끈이 아니야. 퐁당핑, 미안해. 너 때문에 너까지. 괜찮아. 괜찮아. 분명 친구들이 우리 구하러 올 테니까. 이제 너희 끝났다고. 그만해! 어? 이 목소리. 우와, 얘들아. 바다마녀, 어서 삐뽀, 어서 빨리 피가 퐁당핑을 풀어줘. 뜨거. 싫은데? 싫으면 우리도 어쩔 수 없지. 받아라. 눈꽃핑, 뜨거핑, 제이.
뭐야, 이거 놓지 못해? 호이! 행운의 빛이여! 악한 자를 처단하라! 아, 안 돼! 퍼, 퍼. 다행이야. 물리쳤어. 이제 퐁당핑과 빨리핑을 구하자. 응. 어? 으아! 어? 아휴, 빨리핑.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, 삐뽀. 어? 응, 응. 함부로 아무렇게나 나가면 안 된다고. 알았지, 삐뽀? 알았어. 이젠 함부로 안 나가. 자, 됐다. 고마워, 얘들아. 삐뽀핑, 앞으로는 마을 안 나갈게. 약속해. 그래, 약속 꼭 지켜. 우리 친구들, 오늘 극장판 같이 생긴 영상 재밌었어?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 퐁당. 안녕!